여러분, 기본 일의 사 번 다 몇 번이었죠?
오 번이요.
음, 오 번이었죠.
쌤, virtual이 뭐예요?
여기
버추얼이 독일이에요?
어, 아, 이제 사- 이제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기본 일에 지금 오 번, 아니, 기본 일에 사 번 하고 있잖아요. 어, 이따, 이따 하고 천천히 우리 순서대로 헷갈리니까.
마지막 문장 한 번만 번역해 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이 기본 일의 사 번이 이거 지난번에 내가 그 데카르트 얘기했었잖아. 데카르트는 합리론자라고. 이 사람은 경험을 싫어했단 말이야. 오히려 경험이라든지 감각이 인간을 잘못 이끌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의 글이었었죠. 여러분, 맨 마지막 줄. The implication of this. 여기서부터 우리 해석을 지은이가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The implication of this.
지은이요, 지은.
지은. 우리 지은이가 한번 해석해 보세요.
이러한 것의 의미는
어, 이러한 것의 의미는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어허.
과학의 상승?
과학의 등장 이전에, 그러니까 과학이 과학이 있기도 전에 이미 오랜 역사를 갖고 있었단 말이야.
과학의
이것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If the evidence of our senses did not contradict reason, 우리 감각의 증거가 이성에 부합하지 않는다면 아마 그 감각들이 틀린 것일 것이다. 거기 원래 원래 우리 책에 뭐가 있었냐면 여기 있었잖아요.
음, 맞아요.
Conform to, 이게 무엇 무엇에 부합하다. 그리고 무엇 무엇에 부합하지 않는다, 요거 전체가 요거지. Contradict란 단어 아는 사람?
부정하.
어, 무언가를 부정하다, 무엇 무엇과 모순되다. 어떻게 보면 conform to의 완전 정반대 단어죠. 이해됐어요?
네.